그 분석과 냉철한 판단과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권력이 없는 척 하시는 우리 가재산 부회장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.
위치가 어디 가실까? 예. 아, 예, 가재산입니다. 그 철없이 그냥 제가 일 벌이다 보니까 이런 대단한 또 일도 벌어지네요. 하여튼 이 장소가 불편하죠? 아, 오늘 술 먹기 좋은 자리로 했으니까 지금부터 하는 얘기는 안 들어도 되고 들은 척만 해도 되니까 귀만 쫄깃하시고요. 오늘 말씀드릴 그 디지털 문협회 내용은 한 두 시간쯤 해야 되는데 제가 줄여가지고 오늘 술 먹는데 분위기 안 깨도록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, 이 내용은 지난번 연말에도 소개드렸기 때문에요. 핵심만. 그 상반기에 삼행시 짓기도 했고요. 오늘 그 큰 행사 하게 됐는데 오늘 꼭 소개드릴 게 이 책이 저희 상반기 문집으로 방금 정성무 작가 들고 왔는데 표지 너무 멋있네요. 그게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이 자기도 글 내면서 예고 이 학년 학생이 어, 그린 그림을 표지를 이번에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오후에 어, 책 구매에 대한 얘기를 드릴 텐데 실제로 다른 협회 제가 일을 하다 보니까 이 문집 내다가 협회가 망조에 들더라고요. 근데 저희는 글을 낸 분들이 정말로 협조를 해서 크게 부담 없이 하니까 혹시 부담되지 않을 범위 내에서 책을 구매하실 것도 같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그, 어, 요 부분 뒤에 또 나오고요. 어, 중복이 되니까 네, 바로 진행하겠습니다. 학술 심포지움은 이미 공지해서 다 그, 알고 계시겠지만, 야, 이번에 교수님들 유럽 분야 참석하는데 이 모양새가 안 나오면 어떡하나, 왜? 모이는 분들이 오십 분도 안 돼서 어떡하나, 저도 걱정 되게 많이 했거든요. 야, 그럼 내가 총동원해서 백 명은 모으자 했는데 웬걸 삼 일 만에 백칠십, 백칠십 명이 오신 거예요. 그래서 어제 간식 열다섯 명 자르고 지금 백오십이 명 해놨는데, 어, 하여튼 뭐 거기 백삼십 석 자리지만 꽉 차고 모자라면 서서 듣기로, 서서 들어도 되시죠? 예, 그렇게 진행하도록 할 예정입니다. 특히 저 문학인들이 에이아이 관심이 없는 걸로 저는 그동안에 많이 듣고 보게 했는데, 아, 이제 세상 달라지는구나 하고 느꼈습니다. 특히 제가 서초 문인협회에다가 살짝 끼웠더니 한 열다섯 분 신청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몇 분 잘랐습니다. 그 정도로 세상 좀 달라지는 거를 다 아시는가 봅니다. 이날 참석해 주시고요.
이사회는 아까 일부 그 회장님 말씀하시긴 했는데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그 실제로 어, 서초문협회 가입해서 어, 일주일 전에 강의가 있었습니다. 팔십 명이 모셨더라고요. 제가 가보니까요. 뒤에서 제가 세 번째인 거예요, 나이가. 저도 칠십이 넘었는데 제가 젊은 층으로 뒤에서 세 번째. 야, 큰일 났다. 그러니까 물론 협회뿐만 아니고 온 사회가 다 그렇지만 그래서 출발하게 됐다는 걸 다시 한번 드리면서 다시 말씀드리면 가능한 젊은 분들을 이렇게 좀 많이 모시고 조직이 좀 또 피가 통한 또 젊은 사람이 들어오는 이런 그 이사회인데요. 오늘 특별히 그 말씀드릴 거는 현재 오십 명 목표였는데 육십 명이 지금 들어오셨는데 칠십 퍼센트 이상이 육십오 세, 육십오 세 나이 많은 건데요. 사실은 육십오 세 이하가 지금 칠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. 그, 하여튼 뭐 감사드리고요. 특히 오늘 강의는 김창식 교수님이 어, 최근에 연구를 많이 하신 숏폼 에세이를 소개해 드릴 건데 요 행사는 디지털 트렌드에 맞는 그, 그 아닌가 그 많은 말씀 드릴 건데요. 요거를 갖다가 금년도에는 간단히 우리 회원 중심으로 이벤트를 해보고 내년 상반기는 우리 공식 그 공모전으로 그 상반기는 숏폼 에세이 공모전, 하반기는 기존에 했던 공모전 이렇게 진행할까 지금 검토를 거의 다 해놨습니다. 많은 참여바라고요. 이거 행사할 때 손 든 분이 계세요. 아, 그 상금 내가 낼게. 한 분이 계세요. 어, 이옥비 사장님. 이옥비 사장님이 이 스폰을 하시겠다. 큰 박수 한번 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
그 하반기 모임은 이일장 그 여기 우연 뭐야 그 이사 어, 어, 의장이 후원하고요. 상반기는 이혁 이사장이 후원하기로 이렇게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머지는 제가 십 년 전부터 하던 글쓰기 모임인데 뭐 이건 많이 들으셨잖아요. 하여튼 이번에 그, 어, 일대학은 지금 십팔 년 됐는데 요걸 모델로 해서 지금 열 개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 저기서 이거 늘려달라고 좀 하여튼 저는 열 개 이상은 좀 부담이 돼서 뭐 고려 중이지만 요 트렌드는 계속 확산돼서 실제로 디지털로 책을 쓰고 글 쓰는 걸 확산하는 데 계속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엊그제 제가 해보니까 자서전은 지티피를 쓰기 어렵다, 수필은 지티피 쓰기 어렵다 하는 원래 고정관념이 있었는데 그걸 제가 완전히 깼습니다. 왜? 말로 쫙 한 걸 녹취해가 넣어놓고 야, 이렇게 이렇게 네가 써줄래? 기가 막힙니다.
예, 자서전 뚝딱 한 달이면 쓸 수 있는 기술을 제가 거의 이렇게 파악을 해봤습니다. 가능합니다. 그래서 옛날에는 이천만 원, 삼천만 원 주고 대표했는데 지금은 내가 내 목소리를 녹음해놓고 그걸 디펜시켜서 얘한테 작업을 시키면 쓴 게 아니고 작업을 시키는 거예요. 그런, 그런 트렌드가 앞으로 갈수록 나라에 발전하니까요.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책을 열 권, 스무 권, 서른 권 쓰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디지털문협회 조직은 그냥 소개드린 대로 보시면 되고요. 이 자료는 저희 카톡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저는 이 정도 소개해드리고요. 뭐 필요한 거는 저희 뭐 카톡이나 우리 홈페이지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